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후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어, 요한일서의 마지막 장이네요. 그리고 마지막 부분입니다. 벌써 요한일서도 우리가 말씀을 살펴본 지 이제 마지막 어, 부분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제목은요, 영생을 알자라는 제목인데요. 사도 요한의 신학 사상 중에 가장 중요한 신학 사상이 영생이에요. 성경에서 영생을 이야기하고 있는 어, 설교자가 많이 없어요. 그런데 그 중에 한 명이 바로 사도 요한이 그의 서신을 통하여서 영생을 요한복음에도 언급하고 있고 요한의 서신에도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편지에는요, 왜 이 편지를 썼느냐? 그 당시에 어, 영지주의자라는 이 우상과 이단들이 되게 많이 어, 교회 안에, 초대교회 안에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 보게 되면은 너희 어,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라는 마지막 부분을 보게 되더라도 그때 그 당시에 영지주의와 여러 가지 그릇된 교리와 우상들이 그 초대교회를 얼마나 괴롭혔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여기에 대하여 디펜스하는, 방어하는, 그리고 성도님들에게 깨우치는 이 메시지의 이 편지가 바로 요한의 서신의 내용입니다. 여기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제가 이미 설교한 겁니다. 정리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 올바른 복음을 알아야 된다. 첫째, 올바른 복음을 알아야 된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단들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복음을 제대로 알면 돼요. 복음만 알아도요, 이단들이 들어오지를 못해요. 정말이에요. 우리 안에 복음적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복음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담겨져 있는 것이 복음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사도 바울, 아, 사도 요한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주신 계명, 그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는 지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대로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복음을 아는 자들의 모습이죠. 첫 번째는 뭐다? 말씀을 사랑해서 그 말씀을 지키는 자예요. 자, 첫 번째, 복음을 똑바로 알아라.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된다. 이게 사도 요한의 이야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지키면 그 말씀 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들여다보니까 이웃을 향하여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웃에 대한 사랑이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 하나의 통짜로 하나예요. 복음을 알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말씀들을 지키고, 그 말씀을 지키려고 하다 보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한다. 요한의 이야기의 복음의 핵심입니다. 이게 전부예요.
그래서 이 마지막에 편지의 마지막 부분이 무엇이냐? 우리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게 마지막, 마지막 부분입니다. 십삼 절 시작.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무엇이 있게 하려고? 영생이 있게 알게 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영생이 있는 줄 아십니까? 예, 영생이 있어요? 아, 어, 있나? 어, 모르겠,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우리 안에 믿음이 있으면 우리 안에 영생이 이미 있는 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이 영생이라는 게 뭐냐? 영생은 다른 게 아니라 여러분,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이때 안다라는 것은요, 지식을 아는 게 아니에요. 그분을 인격적으로 내 삶에 사랑하고 모셔서 살아가는 삶의 앎을 뜻하는 거죠. 여러분, 사랑이라는 단어가 오늘 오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사랑하는 대상자의 뜻과 꿈대로 살아가요. 그게 바로 사랑의 뜻이, 능력이거든요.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의 사람들도 사랑하면 바뀌는데 우리를 지으신 생명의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랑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바뀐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그 사랑의 능력, 영생의 능력을 얘기하죠. 이십 절. 여러분 자막은 없을 텐데 성경책에 있으신 분들은 같이 한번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니라. 그 예수가 우리 안에 믿음으로 역사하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의 신학의 사상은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이라는 내용과 두 번째는요, 그 아들의 생명으로 영생을 아는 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가 있으면 예수의 생명으로 우리가 영생을 아는 자가 이미 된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이 땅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고, 사도 요한이 요한 일서를 쓴 목적이고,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야 할 믿음의 목적인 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같이 외워볼까요? 자막 없어도 외우잖아요. 맞죠? 우리 한번 안 보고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이요, 어디에서 나타났느냐? 그의 독생자 예수를 우리에게 주셔서 결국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한 거래요. 이게 요한복음의 핵심이에요. 요한은요, 우리에게 아들을 주셔서 그 이유가 뭔지 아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한 거야. 이 편지를 쓰는 이유가 뭐냐? 영생을 너희로 알게 하기 위해서야 라고 하며 영생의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는 줄 믿으십니까? 그러면 그 생명을 통하여서 첫째, 하나님과 교제해요. 그게 사도 요한이 여기 편지에서 하나님과 사귐이고 교제하고 사귐이고 교제하고 계속 그 이유를 얘기하는데 그게 왜 그러냐? 아들의 생명이 있는 자는 하나님과 사귄다. 이게 그의 첫 번째 결론이에요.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과 사귐의 길이 열린 거예요. 하나님과 사귀면서 그의 살과 피를 먹으면서 성찬식을 통해서 그분이 내 안에, 내가 그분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받으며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며 살아가는 자가 바로 영생을 아는 자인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생을 얻었다라는 것은요, 하나님과의 교제를 한다라는 것이고, 그 교제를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를 날마다 그분이 내 안에, 내가 그분 안에 들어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생을 받았다라는 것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두 번째 뜻이 뭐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첫 번째는요, 영생이 있으면 하나님과 사귐이 일어나고 사귐을 통하여서 임재, 그분이 내 안에, 내가 그분 안에 있는 그 능력의 힘이 영생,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일어난다면, 두 번째 영생의 복이 뭐냐? 우리에게 심판이 다시, 다시 일어나지 않는 역사가 영생의 능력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심판이 지나간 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심판을 이미 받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를 믿고 그 보혈을 의지하는 자들은 우리에게 심판이 없어요. 믿으시면 할렐루야. 예, 또 강력하게 좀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없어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는요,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요. 죽음 따위야. 그것이 왜 두렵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으면, 아는 자가 되면, 여러분, 우리는요, 죽음도 어떤 슬픔도 아픔도 진노도 두렵지 않습니다. 그럼 반대로, 반대로 하나님의 아들의 영이 없는 자들은요, 세상을 두려워해요. 뭐든지 다 두려워해요. 걱정과 염려가 많아요. 작은 거에도 두려워해요.
여러분, 진로조차도 두려워요. 다 두려워요. 내 자녀를 안전하게 커야, 이것도 두려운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아들의 생명의 영생의 능력이 여러분들의 각 가정과 삶과 믿음과 신앙 가운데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바로 두 번째 하나님의 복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으므로 그 생명의 능력이 넘쳐 흐르기를 축복합니다. 또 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인데요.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사도 요한이 마지막을 이야기하면서 이제 십사 절에서 무엇을 얘기하느냐? 바로 우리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 기도하면 들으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안에 아들의 생명 영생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세 번째, 우리의 기도를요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게 이게 바로 영생의 능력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뜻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기도하는 자가 먼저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질문 던져보겠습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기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아버지의 뜻을 알까요? 아, 예. 어, 어려우신가요? 다시 다시 생각해 봅시다. 아버지의 뜻이 알려면 우리가 뭘 봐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기도하려면 우리가 가장 먼저 알아야 될 것은 아버지의 말씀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아버지의 말씀이 기록된 게 뭐죠? 성경이죠, 성경. 그래서 요한 일서의 첫 장을요, 그래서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자, 그 말씀의 계시를 아는 것, 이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똑같아요. 말씀이 육신이 돼요. 말씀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안다라는 것은 내 뜻을 성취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삶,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삶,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삶, 그게 기도예요. 그게 십사 절이죠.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로라. 이게 뭐냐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자의 삶, 뜻을 알아야 되겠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자의 삶이 저와 여러분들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영생을 가진 자들의 삶의, 삶의 모습이죠. 그래서 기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를 향한 뜻이 무엇인지. 그래서 오늘 오전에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살펴봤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향한 거룩함인데 그 거룩함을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내 안에 영생이 있다면 하나님의 뜻을 내 뜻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거예요. 아버지의 꿈이 내 꿈이 되고, 아버지의 비전이 내 비전이 되고, 아버지의 소망이 내 간절한 소망이 되는 거예요. 그걸 가리켜 마태복음 오 장에서는요, 애통이라고 불러요. 애통, 애통. 사랑하면 아파요. 세상을 바라보면서, 저 영혼을 바라보면서, 저 사람을 바라보면서, 내 영혼에 바라보면서 애통하는 마음을 가져요. 그래서 기도해요. 하나님, 저도 그렇게 살게 해 주시옵소서. 그게 애통하는 마음이에요. 그게 복받은 자이죠. 여러분 할렐루야. 우리 안에 하나님의 그 뜻이, 그 계시가, 그 말씀이 내게도 기도의 제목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영생을 아는 주의 백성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여러분 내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요한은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요, 계시가 중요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기도하는 주의 백성이 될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처음부터 내 소원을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뜻, 그의 의를 이루는 것이 기도의 핵심인 거예요. 예수님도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이것이 깨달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는요, 내 집을 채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집을 채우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집을요, 예수님이 얘기를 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 그게 하나님의 집이에요. 그 집을 위하여 기도하는 주의 인생, 천국의 동역자, 하나님의 나라의 예, 주의 백성으로서의 기도하는 그런 주의 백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물 좀 마시겠습니다. 아, 예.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우리가 기도를 했다면 기도도 중요한데요, 또 중요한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기도한 대로 우리가 살아야 해요. 여러분, 기도 많이 해도 그렇게 살지 않는다면 그건 기도를요, 무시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이제 기도를 했다면 그 말씀대로 우리가 기도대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중요한데, 기도한 내용과 내 삶의 태도가 다르다면 그것은 기도를요, 무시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한 대로 살려고 애쓰시기를 축복합니다. 만약에 음란을 위하여 기도했다면 내 삶에서 음란과 이기려고 발버둥을 쳐야 돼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안 되기 때문에 영생의 삶이 우리 안에서 이기게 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웃을 사랑하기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면 여러분, 내가 져줘야죠. 져줘야죠. 다가가서 먼저 애써야죠. 그게 기도한 자의 삶이에요. 그게 같은 삶이에요. 같은 삶. 기도하는 삶은요, 뭐 하느냐? 내가 그 기도, 기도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주의 백성의 삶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만 하고 그렇게 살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것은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붙잡았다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땀도 흘리고 수고도 하는 주의 인생의 삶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기도로 그 삶을 살아내려고 이 땅에서 애쓰시는 주의 인생의 삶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열매로 맺는 것이 제자예요. 기도해서 음란을 이기게 해주세요. 이웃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나에게 좀 더 뭐 어떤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고 그 열매가 내 삶에 맺어지는 것이 여러분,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모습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이게 제자예요. 제자. 제자는요, 성경을 안다, 교회를 다닌다의 기준이 절대 아니에요. 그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애써서 내 삶에 열매를 하나씩 차곡차곡 맺어나가는 자가 여러분, 마지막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동산의 끝자락에 주님께 드릴 열매를 가득 안고 아버지께 드리는 제자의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제자죠. 그래서 기도한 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노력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노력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은혜지만 여러분, 우리의 삶의 애씀과 노력이 하나님 앞에 열매 맺는 주의 인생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응답받는 주의 백성의 삶은 무엇이냐? 기도한 대로 아버지의 말씀의 그 뜻대로 우리의 삶으로 순종하는 주의 백성입니다. 그래서 그 백성의 삶을 우리가 살아내는 주의 인생의 모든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보시겠습니다. 십육 절인데요. 십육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요한일서를 마무리하면서 사도 요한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교회 성도들에게 마지막 한 가지를 부탁해요. 여러분, 한 가지를 부탁합니다. 이게 우리를 향한 부탁이라고 여기시면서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보세요. 우리 형제 중에, 우리 공동체 가운데 죄를 짓는 형제 또는 자매가 있대요.
우리 눈에 저 사람이 죄를 짓는 거예요. 그게 우리 눈에 보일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런 형제 자매가 있다면 그의 연약함과 허물을 위하여 어떻게 하라? 그를 위하여 기도하래요. 다시 한번, 우리 공동체 중에서 어떤 형제와 자매의 허물이 보이거든 그를 위하여 어떻게 하라? 기, 연약함을 위하여 기도하래요. 참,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하죠? 그의 허물을 보면요, 뒤에서 욕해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고 마지막으로 사도 요한이 부탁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인간 중에 연약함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다 있어요. 다 연약해요. 다 무너져요. 그런데 그의 허물을 보거든 어떻게 하라? 그를 위하여 용서해달라라고 오히려 대신 기도할 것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기도의 조건은요, 한 가지의 조건이 붙어 있어요. 다만 그 사람이 용서받을 수 없는 죄에 대해서는 기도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이 죄를 지었는데 용서받을 죄와 용서받지 못할 죄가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용서받지 못할 죄는 무엇이냐? 구약과 신약에 동등되게 똑같이 나오는 이야기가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민수기 십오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시게 되면 구약에는 이런 죄가 용서받지 못하는 죄라고 얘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본토인이든지 타국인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그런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명령을 파괴하였은즉 그의 죄악이 자기에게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지라. 이 죄가 무엇이냐 하면 고의로 알고도 비방하는 거예요. 알고도 하나님을 비방하고 사람들의 성도님들에 대하여 알고도 그렇게 구원받지 못하도록 일부러 공격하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용서받지 못한다라는 거 정말 중요한 거죠. 대표적인 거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아말렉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서 뒤에서 조용히 보고 있다가 그들을 뒤에 덮쳐서 그들을 죽였던 아말렉의 족속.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일부러 하나님의 구원을 비방하는 그 민족을요, 천하에서 내가 없어버리겠다. 이런, 이런 죄의 결과를 이 아말렉이 받았단 말이에요. 여러분, 고의로 알고도 죄를 짓지 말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중요한 얘기죠. 똑같이 신약에서는요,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신약에서는요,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게 되면 성령을 훼방하지 말라. 이거는 용서받지 못할 거라고 성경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령을 훼방하지 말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대표적인 한 사건을 제가 얘기해 볼게요. 사도행전 십삼 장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금요 기도에 나오신 분들은 다 알 겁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에 바나바와 그에 함께하는 사도 바울이 전도 일 차 여행을 떠납니다. 전, 전도 일 차 여행을 떠났을 때에 구브로라는 키프로스 섬에 도착을 하게 돼요. 그때에 바보라는 도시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 바보라는 도시에 거짓 선지자가 하나 있었어요. 마술사라고 불리는 엘루마라는 사람이, 이 사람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거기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이 엘루마라는 거짓 선지자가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일부러 방해를 해요. 막 방해를 하고 구원받지 못하도록 훼방을 놓는 거예요. 이때 사도 바울이 엘루마를 향하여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거짓과 악행이 가득하고 마귀의 자식이고 모든 의의 원수다 하고 그를 저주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령을 훼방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데, 복음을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어지는데 방해꾼이 되지 말기를 축복합니다. 용서받지 못해요. 하나님 앞에 교회가 부흥되는 걸 방해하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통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중요한 얘기예요. 그래서 이 일이 바로 하나님의 성령과 하나님의 의도적으로 죄를 범하여서 용서받지 못할 이 죄가 아니면 여러분 그 허물을 보고 어떻게 하라? 용서해 달라라고 여러분 기도할 것을 공동체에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 사람의 이름을 석자를 불러가면서 그의 허물을 위하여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느냐? 나도 똑같은 죄인이기 때문이죠. 내가 뭐 잘나서 기도하겠습니까? 아니에요. 나도 똑같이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에 그의 이름을 불러가며 예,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미워도요, 그 사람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면요, 마음이 바뀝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능력인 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마지막으로 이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허물을 보거든 욕하지 말고 되려 기도할 것을, 예, 용서를 구할 것을, 예, 그걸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다 죄인이죠. 우리 안에 성령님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예수의 피를 의지하지 않으면 그냥 하나님 앞에서 죽을 죄인일 것뿐이에요. 그냥 쭉 해서 죽일 수, 죽일 수밖에 없는 죄인일 뿐이에요. 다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먼저 된 복음으로 살아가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용서함을 받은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다른 사람의 허물 또한 사도 요한은 그를 위하여 예, 기도하고 용서해 달라고 간구할 것을 부탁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 깨닫게 되느냐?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고 허물을 위하여 용서할 때에 그때 내가 용서함을 받았던 일만 달란트 이 빚진 자구나라는 것을 그때 깨닫게 된대요. 여러분, 우리가 그의 사랑을 힘입어 우리 또한 먼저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주의 허물을 위하여 용서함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주의 백성의 삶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하나님과의 교제의 문이 열리고 영생을 아는 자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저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고, 요한 일서의 이제 내용을 통하여서 우리 공동체와 또 허물과 사랑이 가득 넘치는 주의 백성과 또 여러분들의 가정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